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우리 일 절로 구 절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했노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이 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함께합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를 받고 간구할 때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어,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이제 다 포로로 가지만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하면 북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겠대요. 그래서 여기 다시 다시 다시라는 말, 어게인 어게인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요. 예전처럼 너희를 회복시킬 거야. 하나만 딱 붙잡으면 계속해서 인자, 새 언약을 계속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삼십일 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랬어요. 아무리 회복하려고 해도 회복이 되겠어요? 안 되지. 언약 없는데. 언약을 회복 안 하고 어떻게 회복이 되겠어요? 그래서 계속 이사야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약 전달하는 거예요. 오늘 회복하면서 나오면서 남은 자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외쳐야 된다고 지금 말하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합니다. 복음과 전도는 뗄래 뗄 수 없어요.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구원받은 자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숨쉬는 것도 일하는 것도 하나님이 계획한 남은 자들을 통해서 또 이 비밀을 외치라고 오늘도 본문에 저는 이 말씀하면서 야 분명히 말하잖아요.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외치라 정도가 아니에요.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지금도 이 비밀을 모르고 있는 자들이 있어요. 망하는 길로. 그 중에 하나님이 남겨놓은 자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 백성을 워낙 이 비밀을 말 안 하니까 언약, 언약 잃어버리는데 어떻게 말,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는 그런 가운데 빠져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의 방법은 포로라고 하는 포로로 칠십 년 동안 집어넣었다가 빼내면서 이들을 흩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흩어버려서 그들의 그들, 그들 이들이 말 안 하니까 너를 흩어서 말하게 할 거야. 내가 살아 하나님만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애굽에서 건짐받아 나오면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방인 기생 라합 같은 남은 자를 하나님이 준비했다가 예수님의 족보의 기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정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맞다면, 아, 내가 남은 생 뭐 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언약의 가치를 알면 알수록 우리 할 일은 이거밖에 없구나. 이걸 말해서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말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요, 지금 물 없는 곳에서 헤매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 십 절 각 위에 보면 물된 동산같이 너희를 내가 바꿀 거야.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지금 약속했어요. 자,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우리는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 된 건 맞지요? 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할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그러면서 회복의 비밀 사 절부터 봐요. 다시 다시 하죠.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을 추며 나오리라. 이렇게 즐거워하고 춤을 추며 나오는 그날만 나오 이렇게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오늘 질문해 보세요. 내가 언약 안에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움을 입은 자가 맞는가? 내가 오늘 소고를 들고 진짜 즐거워하며 춤을 추며 영적인 이런 기쁨을 내가 누리고 있는가? 이 비밀을 누리고 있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만 기뻐하면 안 되잖아요. 애굽 땅에서 벗어난 것 때문에만 기뻐하면 안 되고 바벨론에서 포로된 이날만 기뻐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틀이에요. 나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이 언약 안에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구나. 오 절 보세요. 다시 다시 또 말해요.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 땅에 포도나무를 심겠대요. 그래서 심은 자가 그 열매를, 그래서 이 포로로 있던 자들을 사마리아로 어? 다시 회복시키겠다. 북이스라엘, 남유다도 하나님이 회복시키겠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육 절 보세요. 에브라임 산 위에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이렇게 외치는 누군가는 있어야 돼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 중에 아, 우리가 언약 안에서 지금도 회복이 아니라 눌려있고 잡혀있는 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 시대에.
지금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가 아니라 영원한 포로로 끌려가서 지옥 가는 영혼들이 지금 이 순간도 얼마나 많아요. 지옥으로 끌려가는 영혼들이 더 많아요. 진짜 우리 인생에 이 땅이 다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 더한 영원한 축복의 자리가 있는데 이 비밀을 지금 모르는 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나는 그래서 아, 우리가 이 언약 제대로 붙잡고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구나. 바르고 정확한 언약 속에서 이 비밀을 외치고 산다는 것은 너무나 이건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시키려고 하는데 회복의 자리에서. 그래서 오늘 칠 절 내 것으로 붙잡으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진짜 복음을 깨달으면 여러 민족이 보여야 됩니다. 만민이 보여야 됩니다. 왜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도 왜 그렇게 외쳤겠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왜 말씀해서 만민 왜 그랬겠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엠마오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끌려가고 있는 저 영혼들을 회복시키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아야 되는 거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도 야, 진짜 쟤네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야. 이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열매 맺는 증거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저 아프리카 쪽까지 흩어졌어요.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이 어마어마한 힘을 가졌어요. 백이십칠 개 도를 컨트롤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포로를 잡아온 유대인들을 그 다른 나라로 막 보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복음 전한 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구레네 사람 시몬, 이름까지도 시몬이라고 이렇게 줬고, 구레네 사람이면 저 아프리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와가지고 십자가를 지잖아요. 사도행전 십삼 장 다섯 명 팀 중에도 이방인이 있어요. 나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이 복음을 전하는구나. 그럼 우리는 빨리 눈치채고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뭐 때문에 살아가야 되겠어요? 내가 진짜 복음 가진 자가 맞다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비밀을 지금 모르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망하는 길로 가면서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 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십 절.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방인들에게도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빨리 보세요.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들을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뭐 하신다고요? 지키신대요. 그러니까 언약 안에서 오늘 이 언약 내 것으로 딱 붙잡고 우리의 발걸음을 뗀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어떻게 인도하시겠어요? 십일 절 보세요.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십이 절. 자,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시작, 뭐래요? 물된 동산 같겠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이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이 이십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는 물된 동산 같이 되게 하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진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심령 상태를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내가 물된 동산 같은 심령이 맞는지. 우리야 뭐 물이 흔하니까 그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물된 동산 같다는 말은 기적과 같은 겁니다. 그 메마른 땅에 어떻게 물된 동산 같은 것이 있어요. 어, 아프리카 어, 사막에 보니까 사막 한가운데 오아시스 정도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막 호수가 있는데, 야, 신기하다. 어떻게 사막 한가운데 저런 호수가 있을까? 그런데 호수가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 주변에 모든 식물들이 자라는데 조금만 지나면 사막이에요. 그런 한가운데 이런, 그래서 내가 사진을 찍어놨어요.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전부 조금만 나가면 전부 사막인데 사막 한가운데 호수가 이루어져 가지고 그 주변이 식물, 곡식이 나오고 그 주변에 새파랗게 자란, 근데 좀만 지나면 완전히 황무지라, 완전히 사막이라. 아, 요렇게 하나님이 사막 한가운데도 이렇게 물된 동산 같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할 수 있구나. 그건 과학의 힘으로 안 되잖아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건 맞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물된 동산 같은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하나님께서 이 언약 붙잡고 움직이는 발걸음에 최고의 축복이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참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자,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이 이러하니라. 분명히 이러하니라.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어디에 둔다고요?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분명히 여호와께서 말씀했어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 중에 아, 그냥 언약을 입으로만 가지고 있는 언약이 언약이 아니구나. 진짜 내 마음에 둬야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자꾸 각인, 뿌리, 체질 말하는 거예요. 각인되지 않고는 체질 안 바뀌어집니다. 아, 내 그들을 마음에 기록하여 그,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아 분명히 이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이 말씀 앞에 아, 속에 두고 마음에 기록하여 하는 순간에 아, 이 언약은 그냥 한 번 듣고 끝날 메시지가 아니라 언약은 죽을 때까지 언약 되시는 그리스도만 믿고 그리스도만 내 마음에 품고 사는 게 다구나. 이 언약 안에 있어야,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예배도 되고 말씀도 묵상하면 말씀도 깨달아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는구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신다. 이게 다구나. 이 언약 하나만 제대로 붙잡고 누리고 가면 사실은 다른 거 다 돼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편집해야 된다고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계획으로 설계할 수 있어야 서서 외칠 수 있구나. 많은 여러 민족들에게 이 비밀을 외치는구나. 외칠 수 있는 길은 이거밖에 없구나. 그럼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지금 물이 없어 헤매고 있는 저 영혼들이 보여야 정상입니다. 저들의 심령에 물된 동산 같도록 생명의 물, 예수를 심어야 되겠구나. 이걸로 디자인해 주는 거예요. 지금 세상 보세요. 망하는 걸로 디자인되어 있잖아요. 그런 세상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디자인해 주자. 그래서 이 언약 붙잡고 오늘 하루도 반드시 다시 한번 내 마음에 무엇을 두었나 한번 점검해 보시고 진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내 마음에 뿌리 내리고 체질되고 각인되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많은 영혼들을 물된 동산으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히게 하셔서 평생 언약 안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외쳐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해방시키고 소망 주는 축복, 물된 동산으로 인도하는 축복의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